구독, 좋아요 해봐.
네. 자, 만약에 살짝 흘러나온다. 살짝 흘러나오는 공. 자, 흘러나오는 공이에요. 자, 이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드라이브를 해야 되나?
네, 그대로 또 옆으로 이동이에요. 앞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옆으로 이동해서 자, 뒤에서 기다리는 거지. 이 상태로. 이렇게 오는 거지. 네. 자, 그냥 앉아서, 오른쪽에 앉아서 옆으로 이동. 자, 앉았다. 자, 그 다음, 지금 이렇게 돼요, 또. 뭔지 알죠? 그냥 안고 돌리고. 안고 돌리고. 자, 허벅지 돌리세요. 네. 정면으로 돌리세요, 골반. 네. 자, 모든 공이 얘네를 골반을 돌려서 스윙을 좌우로 만들어서 공을 앞으로 보내는 거죠. 자, 허쪽에 왔어. 허쪽에 와보세요. 자, 짧게 오든 길게 오든 공을 보내는 건 중요한 건 임팩트 구간은 되게 짧아요. 자, 이게 임팩트 끝이야. 요 구간을 어깨 발끝이 아니라 골반을 돌려서, 자, 골반. 얘는 가만히요. 자, 골반 돌렸어. 아, 뭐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렇게 돼? 자, 양쪽 무릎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는 거죠. 돌리면 얘도 열려요. 다시 돌리면 임팩트가 끝나요. 네, 공이 다 맞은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팔로우 스윙이에요. 임팩트 구간 이게 다야. 네, 천천히 하셔도 돼. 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골반 돌렸을 때 이미 공은 다 맞았어요. 근데 요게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어나죠. 네.
다리는 가만히 골반만.
골반만. 네. 그래서 임팩트는 이때, 자, 이때 이미 끝인 거야. 네, 이게 끝이에요, 임팩트는. 네. 힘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힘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임팩트가 길어져. 근데 지금 이게 이제 위로 긴 느낌이거든요. 자, 지금 보면은 얘를 돌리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돌린다고 돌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골반은 정말 짧아요. 이게 다예요. 나머지는 안 쓴다 생각하는 거예요. 얘도 거의 안 쓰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전에는 이렇게 썼던 거를 여기서 요만큼만 쓰는 거거든요. 길어. 더 짧아요. 네. 그래서 오른쪽에 갈 때 이때 이미 고정이에요. 돌린다는 개념이 아니라 고정이에요. 네네네네. 고정.
공이 올 때 이렇게 돌아가요?
고정. 네네. 요만큼만. 이게 끝이야. 네. 그 다음은, 자, 요렇게 왔죠? 그 다음에 스윙, 스톱. 네. 자, 체중 앞에 왔어? 스톱. 근데 모든 게 팔을 안 쓰기 위해서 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움직이면은 얘를 안 쓰고 다 움직인 거야, 그냥 지금.
가만히 있어요?
네. 이 팔은 우리가 리시브를 하는 게 지금 어떻게 갔어요? 이전에? 이렇게 하고 갔잖아.
네.
왜 이렇게 갔겠어요? 그럼 정확히 맞추려고 이렇게 하고 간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옆으로 잡아서 이 상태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만 간 거. 앞에 대줬던 거거든요. 네네네. 옆에 위치로 맞춰서 네, 정지. 그 다음에는 어떻게? 얘는 가만히 하체로 골반으로만 공을 치는 거지.
이렇게 이것만.
네네. 몸이 여기서 끝이야. 근데 지금 내가 해.
네, 이걸로 뭘 해야 돼?
아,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얘는 언제 돼요?
얘는 그냥 얘 붙어 있는 거예요. 하체. 네. 그래서 얘를 돌렸기 때문에 그냥 얘가 따라온 거예요. 임팩트 한 게 아니라 그냥 얘만 돌려서 따라온 거. 내가 스윙을 한 게 아니라. 응. 네. 공 와서 타점 맞을 때까지. 자, 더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얘네는 고정이에요. 아예 안 움직이는 거. 얘는 항상 내가 보내는 코스 앞쪽만 발끝하고 어깨는 내가 보내는 코스를 보면서 가요. 항상. 이렇게. 난 보고 있고 라켓만 데려오는 거지. 얘네를 상체를 돌리진 않아. 상체는 안 써요. 계속 앞에 잡고 있는 거지. 어깨는. 자, 타점 어딘가? 자, 앉아서 대기해주세요. 네. 자, 앞쪽에 있는 상태. 발끝 체중, 어깨. 그러니까 이게 계속 얘는 가만히고 얘가 돌아가요. 그러니까 몸을 쓰긴 쓰는데 골반이 아니라 반대로 상체를 써요. 얘는 원래 안 움직여야 되거든요. 위에는. 얘는 로봇이야. 하체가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삐리삐리, 삐리삐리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반대로 얘는 안 움직이고 얘만 써지는 거야.
로봇처럼 얘를
네네네네. 그게 배의 역할이거든요. 어깨 상체를 못 쓰게 하는 게. 지금 또 썼어. 얘가 이렇게 왔어. 얘는 어깨 더 여기 봐야 돼. 정면 봐야 돼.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왼손으로 정면 본다, 잡는다 생각해보세요. 왼손으로. 이렇게. 네.
네. 네. 네네네네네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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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드라이브가 아니긴 한데 이 상태로 밑으로 내려가서 기다리시면 드라이브. 그러니까 내려갈 때 지금 상체가 많이 움직였었거든. 어깨 앞에 잡아주고, 그렇죠, 그렇죠. 네. 팔 조금 더 공 밑으로 내려가 주고, 라켓 공 밑으로 내려가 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깨 계속 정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밑에서 기다려 볼게요. 네. 요때도 어깨 주의. 어깨 앞에 잡으려면 좀 안 내려가지는구나. 네. 약간 척추가 요 밑으로만 얘가 조금 꺾여지는 거죠. 내려가면서. 또 어깨는 정면. 또 밑에서 기다려주시고, 앉으면서 밑에. 네. 자, 타점 옆에 왔나? 자, 앞이었고. 앞으로 들어오지 말고 뒤에서 기다리세요. 앉았다. 짧았다. 앞에 정면. 네, 좋아요. 앞에 정면. 잘했어, 잘했어.
왼손을 이렇게 들어야
맞아요, 맞아요. 이 왼손도 되게 중요하거든. 얘가 따라오면 안 돼, 오른쪽을. 그렇죠.
얘를 계속 이렇게
네. 이렇게 앞에 잡아주시면 아무래도 기준이 잘 잡힐 거예요. 결국은 돌리는 게 몸을 쓰는데 이 상체를 쓰는 게 아니거든요.
돌리면 안 된다. 몸을
이렇게 잡으면 돼. 어깨를 앞쪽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깨는 정면이고 이 밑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발끝만 돌리는 것도 아니야. 발끝하고 어깨는 정면, 골반만 틀어진다 느낌으로 해야 돼. 왜냐? 앞쪽으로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얘네를 다 돌려버리면 이건 진짜 여유있고 천천히 온 공이야. 근데 계속 랠리가 될 거란 말이에요.
돌리면 되나요?
네네. 그래서 돌린다는 개념보다는 정지의 개념이 더 크다 생각해야 돼. 정지, 또 정면. 중요한 건 마무리 동작이야. 응. 얘를 이렇게 앞에 돌 필요도 없고 당긴 상태에서 정면 쪽에 둔다 생각하면 돼. 이 어깨를. 그래서 표정도 머리도 저쪽이에요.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보면 안 돼. 이렇게 봐야 돼. 아, 기준이 앞으로 정면을 볼 수 있게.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네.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